하버드대 행동과학연구소에서는 어느 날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연구진은 예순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쪽은 정리정돈이 잘 된 방, 다른 한쪽은 어지럽고 지저분한 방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질문을 던졌죠. 지금 당장 한 달러를 받을래요? 아니면 일주일 뒤에 세 달러를 받을래요? 놀랍게도 지저분한 공간에 있던 사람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즉시 한 달러를 선택했습니다. 반면 깨끗한 방에 있던 사람들은 대부분 일주일 뒤 세 달러를 기다렸습니다. 이 단순한 선택 실험은 환경이 인간의 뇌를 어떻게 작동시키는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죠. 지저분한 공간에 있던 사람들은 실제로 뇌의 전전두엽 판단 통제 영역의 활동이 감소했습니다. 이는 지금의 불편함을 해소하려는 본능이 강화되고 장기적 판단력과 계획 능력이 떨어지는 상태로 전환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버드 연구진은 결론을 이렇게 내렸습니다. 공간의 혼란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인간의 자제력, 의사결정력, 시간 지각을 왜곡시킨다. 이 말은 곧 가난한 사람의 집은 왜 지저분한가? 가 아니라 지저분하기 때문에 가난이 지속되는가? 로 바뀝니다. 환경은 결과가 아니라 원인입니다. 첫째, 뇌는 혼란을 생존 위기로 인식한다. 지저분한 방에 있으면 괜히 짜증이 나고 집중이 안 되죠. 그건 단순히 보기 싫어서가 아니라 뇌가 생존 위기 상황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스탠포드대 신경심리학자 윌슨 교수는 이를 시각적 코르티솔 자극이라 불렀습니다. 즉, 눈앞에 정돈되지 않은 물건들이 많을수록 뇌는 이를 통제 불가능한 환경으로 인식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분비합니다. 이 코르티솔은 즉각적인 불안을 진정시키는 대신 전전두엽의 미래 예측 능력을 마비시킵니다. 그래서 정리가 안 된 사람일수록 즉흥적 소비, 감정적 판단, 회피적 행동을 보이게 되죠. 나는 그냥 귀찮아서 안 치운 거야. 사실은 뇌가 위기 모드로 들어갔기 때문에 생각보다 행동력이 줄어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집이 더러운 이유는 게으름이 아니라 환경이 이미 뇌의 생존 모드를 자극해 장기적 판단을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부자들은 자신의 환경을 통제함으로써 뇌를 안정화시킵니다. 일론 머스크가 공장 바닥에서 자던 이유도 단순한 열정이 아니라 자신이 질서 있는 혼돈을 통제하고 있다는 뇌의 안정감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둘째, 정돈은 인지적 절약을 만든다. 하버드 행동경제학 연구팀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뇌는 하루에 내릴 수 있는 의사결정의 총량이 제한돼 있다. 이걸 인지적 예산 cognitive budget이라고 부르죠. 집이 어지러워져 있으면 그 자체로 수백 번의 시각적 판단을 뇌가 소비합니다.
예를 들어 책상 위에 종이 더미가 있을 때 뇌는 매 순간 저걸 치워야 하나 아니면 나중에 할까? 를 인식합니다. 이건 무의식적인 결정이지만 실제로 뇌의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 결과 하루의 시작부터 인지 피로 cognitive fatigue가 누적되고 생산성이 떨어지며 감정적 소비로 이어집니다. 하버드 엠비에이 출신이자 전 아마존 임원인 리처드 테일러는 정돈된 환경이 결국 의사결정의 질을 높이고 결과적으로 돈을 남긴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깨끗한 집이 아니라 깨끗한 생각 구조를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부자들은 환경 최소화를 통한 판단 단순화 전략을 씁니다. 스티브 잡스가 매일 같은 옷을 입었던 이유도, 버락 오바마가 하루에 옷 고민에 뇌를 쓰지 않겠다고 선언한 이유도 같습니다. 작은 선택의 혼란을 줄여야 큰 결정을 내릴 힘이 남는다. 정돈된 환경은 그 자체로 뇌의 에너지 절약 장치입니다. 즉, 부자들은 돈이 많아서 정돈된 게 아니라 정돈을 통해 집중력과 자제력을 확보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입니다. 셋째, 더러운 환경은 자기 가치를 무너뜨린다. 가난한 사람들의 집이 지저분한 또 하나의 이유는 어차피 이게 뭐가 달라지겠어? 라는 학습된 무기력 learned helplessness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의 고전 실험을 보면 통제할 수 없는 전기 충격을 반복적으로 받은 개들은 도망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건 뇌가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다는 절망 회로를 학습한 결과죠. 가난한 환경도 똑같습니다. 지저분한 방, 오래된 물건, 눅눅한 냄새가 매일 반복되면 뇌는 내 인생은 이런 수준이야 라고 자기 가치를 낮춥니다. 그리고 낮은 자존감은 낮은 자기 관리로 이어집니다. 내가 사는 공간의 수준이 곧 내가 허락한 삶의 수준이다. 이건 단순한 심리 위로가 아니라 환경이 자기 이미지를 강화시키는 신경 경로가 존재한다는 사실로 입증되었습니다. 하버드 신경심리학자 조지 밀러는 엠알아이 실험을 통해 사람이 자신의 집이나 방 사진을 볼 때 자기 동일시 self 마이너스 identity 영역인 후두 마이너스 측두 연결부가 활성화된다는 걸 밝혔습니다. 즉, 집은 곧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의 집이 더럽다는 말은 그 사람의 인생이 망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뇌가 이미 자기 가치 하락에 적응했기 때문입니다. 넷째, 진화론적으로 본 정리의 본능. 흥미롭게도 인간은 원래 질서를 추구하도록 진화된 존재입니다.
사바나 평원에서 살아남으려면 먹잇감의 흔적적의 패턴 별자리 위치를 기억해야 했죠. 그래서 인간의 뇌는 패턴을 찾고 구조화하려는 습성을 발전시켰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정보 과잉과 시각적 혼란이 이 본능을 압도해버렸습니다. 즉, 뇌가 감당할 수 없는 양의 정보와 물건 속에서 본능적으로 질서를 만들려던 기능이 포화 상태에 이른 겁니다. 이때 생기는 현상이 바로 정신적 혼돈 mental clutter입니다. 하버드의 뇌신경과학자 다니엘 레비틴은 이를 정보의 쓰레기 information junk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의 삶은 실제 쓰레기보다 머릿속 쓰레기로 인해 더 무너진다. 가난한 환경은 이 정신적 쓰레기가 시각적으로 드러난 결과물입니다. 즉, 혼란스러운 뇌가 만들어낸 시각적 풍경입니다. 다섯째, 부자들의 환경 통제 습관. 워렌 버핏의 집은 의외로 소박합니다. 하지만 그의 서재는 철저히 질서정연하죠. 서류, 신문, 계약서, 노트 모든 게 제자리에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건 내 책상 위다. 이건 단순한 미덕이 아닙니다. 그의 통제감 control perception은 실제로 투자 판단 시 감정의 진폭을 줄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스탠포드 경영대 연구에 따르면 공간 통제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리스크 판단에서 편향이 적고 장기 수익률이 높다고 합니다. 즉, 버핏은 단지 깔끔한 게 아니라 깔끔함을 통해 뇌의 감정 편향을 최소화한 투자자였던 겁니다. 결론적으로 가난할수록 집이 더럽다는 말은 편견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학적 현실입니다. 뇌는 질서를 필요로 하고 질서는 부를 만든다. 하버드대 행동경제학자 Sendhil Mullainathan Sendhil Mullainathan은 저서 Scarcity 희소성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가난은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니다. 그것은 정신적 대역폭 mental bandwidth를 갉아먹는 상태다. 그의 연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자주 인용되는 빈곤심리 이론의 근거가 되었죠. 그가 말한 정신적 대역폭이란 사람이 매일 쓸 수 있는 주의력, 집중력, 결정력의 총량을 말합니다. 즉, 돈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 자체로 뇌가 당장 생존 문제에 몰입하게 되어 다른 중요한 판단을 할 여유가 사라집니다. 첫째, 가난은 뇌의 멀티태스킹 오류를 유발한다. 하버드 실험팀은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간단한 기억력 테스트를 하며 동시에 한 달 뒤 자동차 수리비 천 달러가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할지를 상상하게 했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저소득층 참가자들의 인지 점수는 평균 십삼 점 백 점 만점 기준 하락했습니다. 이는 하룻밤을 꼬박 새운 사람의 집중력 저하와 동일한 수준이었습니다. 즉, 가난은 단순한 경제 상태가 아니라 뇌의 에너지 누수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 누수는 일상에서 가장 먼저 공간 정돈에서 드러납니다. 정리정돈이 안 된 집은 뇌에게 수백 개의 미세한 주의력 낭비를 일으킵니다. 이건 어디 있더라? 이건 나중에 버려야지. 이건 혹시 필요하지 않을까? 이 모든 게 뇌의 작업 메모리 working memory를 점유합니다. 결국 더 중요한 판단에 쓸 인지적 공간이 부족해지죠. 그 결과 가난할수록 시간이 없고 머리가 복잡하고 정리할 여유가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그건 현실이 아니라 인지적 착각입니다. 뇌가 이미 혼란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정돈할 수 있는 에너지를 잃어버린 것뿐이죠. 둘째, 청소 습관은 자제력의 근육이다. 하버드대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자제력을 근육에 비유했습니다. 즉, 반복 훈련으로 강화되고 과도한 사용으로 피로해진다는 겁니다. 그는 실험에서 참가자들에게 하루 동안 간단한 일상 자제 행동의 정리하기, 유혹 참기, 글씨 바로 쓰기를 반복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 뒤 이들은 전혀 다른 영역 다이어트, 금연, 공부, 소비 등에서도 자제력이 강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책상을 정리하는 단순한 습관이 금전적 인내력까지 확장되는 겁니다. 왜일까요? 정돈 습관은 즉각적 만족을 지연시키는 훈련입니다. 즉, 지금 귀찮지만 미래를 위해 행동한다는 패턴이 뇌에 각인됩니다. 이건 바로 부자들의 핵심 특징인 지연 보상 delayed gratification과 같습니다. 실제로 부자들은 정리정돈을 단순한 위생행동이 아니라 자기 통제의 루틴으로 인식합니다. 워렌 버핏은 매일 아침 삼십 분간 자신의 책상 위에 남은 문서가 없도록 정리하는 습관을 유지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책상 위에 미해결이 남아있으면 그건 내 생각 속에도 혼란이 남아있다는 뜻이다. 버핏의 뇌는 매일 질서로 시작해 질서로 끝나는 회로를 반복 강화합니다. 이건 단순한 정리 습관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환경이 주는 안정감 기반의 판단 체계를 만드는 거죠. 셋째, 환경은 도파민 분비 패턴을 바꾼다. 스탠포드 의대의 브라이언 루커 박사는 도파민 패턴과 환경 자극에 관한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깨끗한 환경에 있을 때 인간은 작은 성취에서도 더 강한 도파민을 느낀다. 즉, 뇌가 질서를 인식하면 통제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착각해 보상 회로 ventral 스트라이아툼가 더 쉽게 활성화됩니다. 그 반대도 있습니다. 어지러운 공간에서는 도파민 분비의 기준치가 높아집니다. 즉, 뇌가 이 환경을 개선하기엔 너무 복잡하다고 느껴 더 큰 자극 쇼핑, 게임, 유흥 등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일수록 정리보다 즉각적 쾌락을 선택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건 의지 부족이 아니라 뇌가 이미 도파민의 통제권을 잃었기 때문이죠. 넷째, 부자는 질서를 투자한다. 버핏은 집뿐 아니라 사무실도 단순했습니다. 책상 하나, 전화기 하나, 그리고 메모 노트 하나. 그의 비서가 남긴 회고에 따르면 서류가 쌓이는 날은 반드시 버핏이 손해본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의 동료 찰리 멍거 역시 이렇게 말했죠. 나는 어질러진 사람과는 절대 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의 사고방식도 어질러져 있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한 미학이 아닙니다. 경제학적으로도 환경정돈은 명백한 투자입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효율성 실험에서 정리정돈 습관이 있는 직원은 그렇지 않은 직원보다 업무 집중 시간이 평균 이십육 퍼센트 길었고 스트레스 수준이 삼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는 연간 생산성 기준으로 환산하면 일 인당 약 이천 시간의 시간 이익을 의미합니다. 즉, 정돈은 보이지 않는 시간 투자 상품입니다. 부자들은 공간을 소모품이 아니라 도구로 쓰죠. 다섯째, 뇌는 환경의 거울이다. 하버드 신경과학자 수전 크로프트는 뇌의 거울신경 미러 뉴런이 단순히 사람 간의 공간뿐 아니라 환경 자극에도 반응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즉, 깨끗한 공간에서 일하는 사람은 자신의 뇌가 그 공간의 질서를 내면화합니다. 반면 어지러운 환경은 뇌에게 무질서를 내면화시킵니다. 그래서 가난한 환경은 단순히 돈이 없는 공간이 아니라 질서감이 결여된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를 환경 내면화의 버텟 인터널리제이티온라 부르는데 한번 내면화된 환경인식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나 청소가 단순한 물리적 변화임에도 사람들이 삶이 리셋된 느낌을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섯째, 부자들은 공간 루틴을 갖는다. 하버드대 행동과학자 데이비드 맥클리랜드는 성취욕구 이론 Need for Achievement에서 부자들의 루틴은 공간을 포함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부자일수록 아침 루틴에 정리정돈이 포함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매일 아침 출근 전 침대 커버를 정리했고, 일론 머스크는 책상 위가 정돈되지 않으면 그날은 실패한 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공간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생각의 인터페이스입니다. 공간이 혼란스러우면 생각도 꼬이고, 공간이 질서 있으면 뇌가 명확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엠아이티 실험에서 공간 정리 루틴을 가진 사람은 하루 평균 이십일 퍼센트 더 많은 아이디어를 도출했습니다. 즉, 질서는 창의력의 전제 조건입니다. 일곱째, 가난한 공간은 시간 감각을 무너뜨린다. 하버드 시간 심리학 연구팀은 시간 인식과 환경 상태의 상관관계를 실험했습니다. 정리된 공간에 있는 사람은 시간을 더 길고 여유롭게 느꼈고, 어지러운 공간에 있는 사람은 시간을 압박감 있게 빠르게 인식했습니다. 이는 뇌의 시상하부와 편도체의 상호작용 때문입니다. 혼란스러운 환경에서는 시각 정보가 많아질수록 스트레스 신호가 증가해 시간이 빨리 간다는 착각이 일어납니다. 즉, 어질러진 방에서 사는 사람일수록 늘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죠. 이건 빈곤의 시간 감각 poverty time perception으로 불립니다. 실제로 저소득층일수록 현재의 압박감이 강하고 그로 인해 장기적 계획을 세우기 어렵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진짜 차이는 시간을 통제하느냐 쫓기느냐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 시작이 바로 공간을 통제하느냐 방치하느냐입니다. 환경을 통제하는 자가 결국 인생을 통제한다. 스탠포드 행동심리학 연구팀 보고서 중 하버드 의대의 신경정신과학자 Lisa Feldman Barrett 리사 펠드먼 베릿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환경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뇌의 회로를 다시 배선리와이어하는 공장이다. 즉, 당신의 방 구조, 조명, 냄새, 소리, 그리고 물건의 배치까지 모두 뇌의 전기 신호를 바꾸는 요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바뀌죠. 깨끗한 집이 왜 부를 부르는가? 가 아니라 깨끗한 집이 어떤 방식으로 뇌를 바꾸는가? 로. 첫째, 환경은 신경가소성 뉴로플라스티시티의 방향을 바꾼다. 스탠포드대 신경생물학 연구소는 실험용 쥐 두 그룹을 각각 풍부한 환경장난감 운동시설 밝은 빛과 빈곤한 환경 좁은 철장빛 없음 자극 없음에 두고 사 주간 뇌 변화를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풍부한 환경에서 자란 쥐는 해마 기억 학습 담당의 시냅스 밀도와 뉴런 연결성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반면 빈곤한 환경의 쥐는 뉴런 성장률이 급격히 감소했죠. 이건 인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정리된 환경은 시각적 공간적 자극을 최적화시켜 뇌의 시냅스 강화 엘티피, long minus term 포텐티에이션을 촉진합니다.
즉, 집중력, 학습력, 자제력이 동시에 상승합니다. 반대로 지저분한 환경은 불필요한 시각 입력으로 인해 시냅스 소음 synaptic noise를 증가시키고 그 결과 신경회로의 정보 신호 대비 잡음비 signal minus to minus noise ratio가 낮아집니다. 그 말은 곧 생각이 흐려진다는 뜻입니다. 뇌는 혼란을 싫어한다. 하지만 혼란에 오래 노출되면 그 혼란에 적응해버린다. 이게 바로 빈곤의 신경적 중독 neural adaptation to chaos입니다. 즉, 어지러운 환경에 익숙해지면 오히려 질서를 불편하게 느끼는 뇌로 바뀌게 됩니다. 둘째, 정돈은 보상 회로를 재설정한다. 하버드대 뇌과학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청소정리 재배치 같은 단순 행위조차 도파민 보상회로 ventral tegmental area nucleus accumbens를 자극합니다. 흥미로운 건 이때 분비되는 도파민은 외부 자극형 보상 소비 식사 에스엔에스보다 내재적 보상 intrinsic reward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즉, 스스로 통제했다는 감각이 뇌에 깊은 안정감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공간을 정리한 뒤 기분이 좋아진다는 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도파민 체계가 스스로 통제 가능한 삶으로 전환되었다는 생물학적 신호입니다. 반대로 어질러진 환경에서는 통제 상실이 지속적으로 자극되어 편도체의 공포 반응이 강화되고 보상 체계는 점점 더 즉각적 쾌락 자극을 찾게 됩니다. 즉, 청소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뇌의 보상 시스템을 지속형으로 바꾸는 훈련입니다. 이건 부자의 사고방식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부자들은 결과를 쫓지 않는다. 그들은 과정의 통제감을 추구한다. 셋째, 깨끗한 공간은 수면의 질과 기억력을 높인다. 하버드 수면연구소 Harvard Sleep Lab는 환경의 청결도와 수면의 질 사이의 상관관계를 측정했습니다. 정리된 방에서 잠을 잔 그룹은 지저분한 방 그룹보다 수면 효율이 이십이 퍼센트 높고 깊은 수면 알이엠 단계의 비율이 십팔 퍼센트 더 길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질러진 환경은 무의식적으로도 시각적 자극을 계속 줍니다. 우리의 뇌는 잠들기 전에도 주변 정보를 처리하려는 습성이 있죠. 즉, 눈을 감았는데도 휴식이 안 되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수면 부족은 전전두엽의 판단력 감정 조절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결국 작은 유혹에 쉽게 흔들리고 장기 계획을 유지하기 어려워지죠. 부자들은 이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침실에는 침대 외엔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고 말한 이유도 단순한 미니멀리즘이 아니라 수면 중 뇌 복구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전략이었습니다. 마무리 공간이 곧 인생이다. 결국 가난할수록 집이 더럽다는 말은 편견이 아니라 뇌의 생존 논리입니다.
혼란은 생존을 자극하지만 질서는 진화를 자극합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번 게 아니라 뇌를 진화시킬 환경을 설계한 사람들입니다. 당신이 청소하는 순간 뇌는 새로운 삶을 준비한다. 하버드 행동심리학연구소 보고서. 요약 메시지. 정돈된 환경은 뇌의 자제력, 집중력, 판단력을 강화한다. 어지러운 공간은 코르티솔 증가와 도파민 왜곡을 일으킨다. 환경이 바뀌면 뇌의 보상회로, 시간 감각, 감정 기본값이 바뀐다. 청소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뇌회로를 재배선하는 투자다. 결국 가난은 뇌의 혼란이고 부는 뇌의 질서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